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. 오늘 먹어볼 건 농심 닭다리인데요. 저번에 후라이드 치킨 맛을 먹어봤는데 이번엔 핫 숯불 바베큐 맛입니다. 아, 참 오래간만에 먹어봤더니 참 독특한 맛이었는데, 자, 영양성분을 가격은 천삼백 원인데요. 어, 천 원에 팔고 있고요. 스낵에 파슬리 분말이 뿌려져 있답니다. 닭고기가 삼 점 삼 퍼센트나 들어있네요. 자, 영양성분은 당류가 일 그램, 나트륨이 십 퍼센트, 자극적이진 않은 것 같은데 뭘로 매운맛을 냈을까요? 매운맛은 음, 핫치킨 시즈닝이라는 걸, 걸 넣어서 매운맛을 낸 게 아닐까 싶네요. 아, 이렇게 뜯는 게 아니지, 맞다. 이렇게 뜯어야 되는데, 이렇게 뜯어서 저번처럼 뭐 그림, 숨은 그림 찾기 이게 들어있고요. 자, 뭐 양이 좀 많아 보이네 이건. 근데 속이, 과자 속이 비어있기 때문에 <laughs> 뭐 그닥 기대 안 하셔도 되고요. 음. 자, 요렇게 되면 닭다리죠. 닭다리 작은 메추리알 닭다리. 음. 살짝 좀 매콤한 맛이 나네요. 살짝보다는 살짝, 살짝보다는 조금 더 세게. 음. 또 괜찮은데? 약간 그 양념치킨 매운맛 그런 느낌이 나고요. 속이 이렇게 돼 있는데 하나 부셔볼까요? 이, <laughs> 다 부서지면 어떡하냐. 입으로 깨겠다. 음, 그 속은 텅 비어있는 과자입니다. 그래가지고 식감이 좀 독특하죠? 속이 텅 비었기 때문에. 음, 그냥 심심풀이로 드시긴 좋은데 약간 매콤하다는 거, 맵, 맵다라는 생각까지는 아니고요. 좀 매콤하다는 생각이 드니까 이게 별로이신 분은 음, 그냥 후라이드 치킨만 드시면 될 것 같고, 매콤한 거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드시면 좋은데 뭐 아주 매운 것까지는 아닌데 개인적으로는 이거보다는 음, 그냥 후라이드 맛이 낫네요. <laughs> 좀 매콤하다 그럴까? 그러니까 솔직히 이게 맛은 그렇게 별로 없는데 겉에 이게 빵가루 파슬리 밭아가지고 그 후라이드 치킨 그 바삭한 먹는 거 있잖아요. 근데 속에 닭, 닭고기만 없는 거죠. <laughs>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음, 식감이 좀 독특합니다. 음, 한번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